대구광역시 맑은물 공급 추진특별위원회는 이번 회기에서 그동안의 활동 결과 보고서 채택의 건을 내놓았습니다. 맑은물 특위는 취수원 이전 문제와 함께 먹는 물에 대한 시민의 불안을 조속히 해결하고자 지난 2018년 7월 7명의 위원들로 구성해 활동해왔습니다. 맑은물 특위는 집행부의 업무 보고를 통해 맑은 물 공급을 위한 추진 경과와 향후 계획에 대해 논의했으며, 해결책을 찾기 위한 질문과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또 맑은 물 공급을 위한 토론회를 열어 전문가 및 시민단체의 의견을 수렴하고 한국물기술인증원 대구 설립을 촉구하는 결의대회를 여는 등 시민 공감대 형성을 위한 홍보 활동을 펼쳤으며, 경북도 및 중앙정부와의 협조 지원 체계를 구축하고 서울 강북취수장과 순천 주암댐 등을 현장 방문하며 맑은 물 공급 방안을 찾기 위한 다양한 활동을 펼쳤습니다.